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글러브웍스 십일 점 오 인치 씨지에이 구십이 패턴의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딱 보면은 그냥 보기에도 작아 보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단단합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단단하고요. 원래 글러브웍스가 이렇게 단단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단단하게 제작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엄지 부분엔 자수가 있는 걸로 보아 오더 글러브인 것 같고요. 색상은 검정 파랑, 그리고 부분 부분 이렇게 끈피를 더 연결해 놔가지고 더 꽉 조여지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큰 사이즈의 투수나 외야 같은 경우는 이 사이로 공이 빠질 수가 있어서 끈을 끼우긴 하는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글러브에 끈을 끼우는 거는 솔직히 흔치 않은 부분이긴 한데, 고객님께서 아마 그 디자인이라든지 뭐 필요성에 의해서 넣으신 게 아닌가 생각되고요. 끈피는 두께감이 있지만 조금 건조한 느낌이 드는 끈피가 적용되었고, 색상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자, 그 패치가 천으로 되어 있는 패치, 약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사의 빨간 레벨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작고 엄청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요거는 매장을 방문해 주신 고객님께서 좀 기본적으로 좀 잘 움직이면서 공 잘 잡히게 작업해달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상당히 좀 뭔가 모르게 이게 글러브웍스만의 독특한 문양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재밌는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뭐 특별하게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의 출시됐을 때, 작업돼서 나왔을 때 모양하고 거의 같은데 여기서 이제 움직임만 좋아졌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한 두 칸 반 이 정도로 움직여지고요. 이렇게 착수를 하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글러브 자체가 조금 작은 타입이기 때문에 막 이게 외야 글러브처럼 파삭파삭파삭 그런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힘이 느껴지면서 오므려지고요. 요 정도 오므려도 공은 딱 고정됩니다. 요즘에는 워낙 야구하시는 분들이 실력이 좋으셔가지고 이거를 막 되게 움켜쥐고 이러지 않으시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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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받고 떨구고 받고 떨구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제 생각에는 지금 요 정도만 돼도 솔직히 쓰시긴 어렵진 않지만 그 캐치볼 좀 하시면서 조금만 손에 맞춰주시고 사용하시면 튼튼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짧기 때문에, 짧고 두껍고 탄탄하기 때문에 이 글러브 끝과 끝이 막 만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 살짝씩만 움직여도 딱 고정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어쩌면 더 쓰기 편하고 공도 잘 잡히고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건 이 정도 벌어지고 오므려지는 건 이렇게 오므려지고. 글러브가 튼튼하고 뭔가 두툼하고 그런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안전하게 재밌게 쓸 수 있는 글러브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색은 파란 검정이고요. 군데군데 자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개성 있는 오더 글러브입니다. 십일 점 오 인치의 사이즈인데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착수해서 움직여 보시면 그렇게 부담 가는 사이즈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고요. 공을 잡으실 때도 손에 충격도 적당히 오면서도 가죽 자체가 두툼하면서 하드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적은 힘으로도 팍팍 꽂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글러브는 재밌게 갖고 놀기, 재밌게 쓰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모양새라든지 강도, 무게감 이런 게 튼튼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오래도록 모양 유지하면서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글러브웍스 아이웹 오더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